クローム。痛くもなんともねえな。ショックビレ。
안녕하세요, 럭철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반프레스토 킹오브아티스트 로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일에 일본에서 발매된 피규어예요. 킹오브아티스트에서 두 번째로 발매되는 로우 피규어인데요. 킹오브아티스트에서 와노쿠니 버전으로 루피와 로우가 나왔기 때문에 언젠가 키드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키드가 아니라 로우가 또 나왔네요. 로우가 두 번이나 나온 거는 진짜 좀 의외인 것 같고요. 첫 번째 버전이 발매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당연히 헤드가 재탕이겠지 하고 패스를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자세히 보니까 헤드가 완전히 새로운 조형이더라고요. 게다가 첫 번째 버전보다 더 잘 나온 것 같아서 일본 발매 직후에 급하게 이렇게 리뷰를 준비해봤어요. 근데 이 흰색 나시 의상을 피규어로 만들 거였으면은 아예 로우가 여자로 변신한 그 모습을 피규어로 발매했으면은 더 인기가 좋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로우의 노란색 셔츠 패션 이 싫으셨던 분들한테는 좋은 대체제가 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언박싱을 시작해보겠습니다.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킹오브아티스트답게 발판 없이 지지대가 이렇게 하나 들어있고요. 그리고 로우의 칼 키코쿠, 그리고 로우의 헤드, 그리고 로우의 상체, 그리고 로우의 하체, 그리고 로우의 파란색 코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로우의 검 키코쿠예요. 원작에서도 장검인 만큼 정말 길게 만들어졌고요. 재질도 흐느적거리지 않고 탄탄한 재질로 나왔네요. 칼집에 있는 이런 십자 문양도 똑같이 재현을 잘해줬고요. 그리고 이렇게 줄을 묶어놓은 듯한 이런 표현도 굉장히 섬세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키코쿠 특유의 이런 털복숭이 같은 코등이라던가 손잡이 모양까지 재현을 잘해줬네요. 코트는 이렇게 따로 조립을 하는 형태로 나왔어요. 일본에서 이 코트를 벗긴 사진이 많이 나오길래 좀 탈착이 쉬운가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구버전과 마찬가지로 코트를 벗기려면 이 헤드를 이렇게 제거를 해줘야 되네요. 킹오브아티스트 로우의 조립을 마친 모습입니다. 킹오브아티스트에서 많은 명작을 만들었던 야마시타 마나부 조형사의 작품이에요. 로우의 와노쿠니 최종장 모습을 재현한 피규어이기도 한데요.
이 의상을 입고 뭐 많이 등장하진 않았지만 검은 수염과의 전투씬에서 입었던 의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장면을 인상 깊게 보신 분들의 구매 욕구를 자극할 만한 피규어가 될 것 같네요. 킹오아라서 경품 피규어 치고 확실히 큼직하죠. 정확한 높이는 가장 높은 칼 끝까지 이십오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킹오브아티스트 로우 구 버전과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헤드는 다르지만 사이즈는 완전히 똑같이 나왔네요. 일반적인 킹오아 사이즈라서 다양한 킹오아 사이즈와 함께 전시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같은 시리즈의 같은 조형사가 조형을 한 피규어라서 그런지 코트라던가 칼 같은 디테일이 거의 똑같은 느낌이네요. 피오피 나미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킹오아 시리즈 최대 장점이죠. 피오피랑 사이즈가 굉장히 잘 맞는다는 점인데요. 큼직하게 나오는 경품 피규어 중에서 킹오아가 진짜 피오피랑 가장 가까운 사이즈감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피오피 위주로 수집하셨던 분들도 이번 킹오아 로우를 수집하셔서 함께 전시하는 것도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네요. 로우 피규어 중에서 피오피 플레이백이랑 워리어 얼라이언스가 최고로 꼽히는데요. 근데 이번 킹오브아티스트도 꿀리지 않네요. 다크서클이 살짝 있는 로우의 날카로운 눈매도 완벽하게 재현을 잘해줬고요. 그리고 코도 이렇게 오똑하게 만들어준 덕분에 얼굴에서 입체감도 충분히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로우의 귀걸이라던가 구렛나루, 그리고 턱수염까지 원작을 꼼꼼하게 재현해줬네요. 로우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이 털모자도 복슬복슬할 것 같은 이런 질감을 잘 살려서 조형을 잘해줬고요. 그리고 모자 테두리를 두르고 있는 이 표범 문양도 빠짐없이 꼼꼼하게 잘 새겨줬어요. 로우가 경품 피규어에서 헤드가 망작인 경우가 좀 적지 않거든요. 근데 킹오아는 둘 다 정말 잘 나왔네요. 구 버전도 못 나온 헤드가 아니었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신버전이 업그레이드를 잘 해서 더 잘 나온 것 같고요. 구 버전 같은 경우에는 조금 각도빨이 있었어요. 근데 이번 신버전은 어떤 각도에서 봐도 싱크로율에 흔들림이 없네요. 로우의 목을 감싸고 있는 이 깃털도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결까지 살려서 굉장히 섬세하게 조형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조형의 부피감도 굉장히 좋은데요. 덕분에 풍성한 느낌을 느낄 수 있다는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로우의 털코트는 도플라밍고처럼 막 엄청 북슬북슬한 그런 질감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피규어에서도 조금 단순화된 조형으로 표현이 됐어요.
그래도 이렇게 표면에 질감 표현을 어느 정도 해줘서 부드러운 털의 느낌을 느낄 수 있는 것 같네요. 코트 없이 전시해도 충분히 멋질 것 같아요. 코트를 이렇게 착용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어깨가 조금 내려간 조형으로 나오긴 했는데요. 그래도 뭐 그렇게 어색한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코트가 없으면은 로우의 타투를 더 정확하게 볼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 이 가슴 타투도 굉장히 큼직하게 잘 새겨줬고요. 그리고 이 어깨 타투 같은 경우에는 코트를 착용하면은 거의 보이지가 않는데요. 이 하트 모양의 타투도 어깨를 다 덮을 정도로 굉장히 큼직하게 나왔네요. 그리고 이 팔뚝의 타투도 원작과 똑같이 재현을 잘 해줬고요. 팔짱을 끼고 있어서 잘 보이진 않지만 이런 손등 타투라던가 손가락 타투까지 정말 정교하게 잘 새겨줬네요. 하의는 연청 바지를 입고 있어요. 이 골반 쪽에 주름을 자글자글하게 넣어줘서 딱 맞는 착용감을 표현해줬고요. 그리고 이런 표범 무늬도 바지 전체에 이렇게 골고루 잘 넣어줬네요. 지금까지 킹오브아티스트 로우를 살펴봤습니다. 로우가 정말 다양한 경품 피규어로 발매가 됐었는데요. 저는 이 제품을 로우 경품 피규어 중 최고의 제품으로 꼽고 싶어요. 먼저 헤드가 정말 잘 나왔어요. 어떤 각도에서 보더라도 잘생김이 느껴지는 킹오와 로우의 헤드는 역대급 싱크로율을 보여줬다고 평가하고 싶네요. 로우의 타투를 감상할 수 있다는 점도 만족스러웠어요. 그동안 의상 때문에 화려한 로우의 타투를 감상하기가 어려웠던 것이 사실인데요. 이번 킹오와 로우는 타투가 잘 드러난 덕분에 로우의 매력을 백 퍼센트 느낄 수 있었습니다. 킹오와는 원래 믿고 사는 라인이긴 한데요. 이번 로우는 그 중에서도 특히 잘 나온 제품인 만큼 킹오와 중에서도 명작 반열에 충분히 오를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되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